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대부분의 메타버스 그리고 엔터주들 그리고 게임주들이 죽고요. 그렇죠? 그리고 뭐죠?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죽었죠. 예, 그리고 반도체주가 예, 살아난 날이었습니다. 예, 그 장세에 맞게 적절하게 매매를 했고요. 자, 이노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제가 여기나 이날 딱 말씀드렸죠. 예, 이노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지지선이 있으니까, 이 앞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매집의 형태로 보았을 때 큰 상승을 하는 작전주 형태의 예, 매집이 있으니까 그 물량을 여기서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라고 했으니까 예, 여기서부터 제가 존버하고 들고 가자고 했죠. 자, 상한가를 쳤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죠? 예, 뭐 별거 없어요, 여러분들. 예, 뭐 이 앞에 매집 있고요. 그 매물을 받고 윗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였고요. 어떻게 보면 이 단 지지 상승 자리죠. 그렇죠? 육십일 선을 지지하고 이십일 선을 지지하는 상승 자리. 예, 그렇기 때문에 예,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요, 요건이 예, 다 갖춰졌기 때문에 큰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상한가 축하드리고요. 자, 오늘 천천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보도록 합시다. 예, 오늘은 그냥 상승률 상회로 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자, 원풍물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앞에 음봉으로, 음봉의 윗꼬리로 위에 있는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가 됐어요. <clears throat> 상당히 그래도 쉽지 않은 자리지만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왼쪽에 있는 매물대, 그렇죠? 이쪽에 있는 매물대 백이십일 선을 지지하고 상승함으로써 예, 여기 위에 매물을 받아뒀기 때문에 그 다음 목표가가 상한가여서 예, 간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목표가는 뭘까요? 아, 내일 여기 매물을 받았으니까 밑에서 올라가면 일단 여기가 일 차고요. 예, 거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까지라도 좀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되지 않았나 예, 싶습니다. 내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할 확률이 예, 꽤나 있어요. 여러분들 좀 천천히 보도록 하고요. 자, 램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상승 자리에서 갔어요. 여러분들 얘는 상한가를 칠만한 상승 자리인데 너무 분봉이 너무 너무 개팍해요. 여러분들 예, 상승하는 자리는 맞습니다. 여러분들 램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들고 있다가 첫 슈팅 때 팔았는데 좀 완전 재수없게 됐어요. 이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 이거 선물 차트 같아요. 자, 아무튼 예, 여러분들 봅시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 여기 매집이 있고요. 그 물량을 받고 여긴 개미털기죠. 예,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인데, 자, 오늘 여기까지는 돌파했으니 내일 이 상머리 위에서 시작하는 게 베스트고요. 이 위쪽에 매물이 조금 엉켜있기 때문에 우리가 잡아야 될 목표가로서는 여기 양봉의 머리와 이 꼬리의 반, 그리고 여기 중간 매물대, 여기 음봉의 하단으로 보는 게 좀 적절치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지와 저항 잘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뭐 상승하긴 괜찮아요, 여러분들. 예, 보통 만원 밑에서는 만원이나 만오백 원까지 오른다고 했죠. 예, 천천히 보도록 하고요. 예, 무조건적으로 만원에서 만오백 원까지 오르는 거 아닙니다. 올바른 자리에서 지지하고 올라야만이 예, 만원과 만오백 원을 바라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노뎁은 설명드렸고요. 자, 코이즈 같은 경우에는 예, 뭘로 올라간지 모르겠어요. 이 요즘에 유행하고 있죠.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는데, 예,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개분봉으로 물량을 받고 예, 이렇게 양봉으로 덮어버리는 그런 형상, 예, 그런 게 있고요. 어, 내일 올라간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봐야 할 저항대는 여기 양봉의 밑꼬리 두 개가 되겠고요. 돌파를 할 확률이 꽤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돌파를 할 확률이 꽤나 있는데, 예, 그래도 우리는 기본적인 매물대에 좀 충실하면서 예, 매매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뭐 내일 보면 알겠죠? 예, 내일 어디서 시작하는지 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으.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기본적으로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가는 건 알죠, 여러분들? 예, 보통 이런 거는 백이십일 선까지 올라가주는 편이고요. 조금 아쉬운 건 뭐예요? 상한가를 좀 늦게 들어갔어요. 어, 물론 앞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상한가를 늦게 들어가는 거는 예, 상당 부분 이해가 됩니다. 자, 나노 씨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 밑에서 예, 슈팅을 하면은 이평선까지, 이평선 돌파까지 아주 잘 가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때도 돌파 같고요. 그리고 이때도 돌파를 갔고요. 예, 돌파까지만 봐도 돼요. 자, 아무튼 음, 내려오면서 매물을 받았다. 매물을 받았다 치면은 여기를 돌파한 다음 목표가가 여기 상한가 머리까지 내일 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여기나 여기를 간지를 보시는 건데, 내일 잘하면 또 상한가를 갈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들. 음. 천천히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프리엠스, 아, 프리엠스, 예, 이재명 지지율로 이번에 올랐다고 하는데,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과거에 있는 매물대를 딱 지지하고 오르죠. 예, 이런 자리가 단기적인 또 지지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갈만 했지만 아마 코이즈한테 양보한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물이 많은 자리에서 보통 예, 마지막에 예, 장 마감 전에 상한가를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예, 그것과 똑같이 이 코이즈가 예, 여러분들 장 마감 때 올라갔죠. 왜냐하면 앞에 매물이 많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프리엠스를 우리가 상한가를 노리려고 했으면은 장막판에 노렸어야 되는 게 사실 맞는 부분입니다. 자, 아무튼 예, 그래도 프리엠스가 좋은 게 있죠, 여러분들. 왜냐하면은 이 앞전에 예, 중간에 매물을 받아둔 게 하나, 두 개 있죠. 적어도 얘가 만약에 연장으로 올라간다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아뒀으니까 여기나 여기까지나 한번 올라갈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 뭐 많이 가면은 여기까지 돌파까지 가겠죠. 왜냐하면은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아뒀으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를 돌파한 다음 저항선이 여기가 되니까 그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늦게 봤습니다만은, 예, 왜 늦게 봤냐면은 제가 이런 자리는 선호하지 않아요. 보통 이런 거 올라갈 때 여기 양 음봉의 꼬리의 반이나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원래 기본적인 상승이거든요. 그런데 예, 이런 것들은 풀슈팅을 해줬죠. 왜냐? 반도체 대장주로서 예, 이놈이 일부러 예, 견인했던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우리가 예, 최근에 알고 있는 지수 자리죠. 그렇죠? 큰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고 올라가는 자리, 예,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예, 보통 매매를 노린 자리에서 올라가는데, 예, 이런 것들은 보통 상한가를 잘 안 간다고 했죠. 왜냐하면 이렇게 애초에 처음에 돌파하면서 예, 매물대를 많이 부딪혔기 때문에 예, 피로도가 예, 상당 부분 소요됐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은 상한가를 안 가는 걸 잘 알고 우리는 분봉 매매를 접근했죠. 어디서 잡았나요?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팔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잡고 여기 돌파할 때 팔았죠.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한국구호스펙 같은 경우에는 예, 전형적인 N자형 상승이죠. 내려오면서 매물 받고 돌아서 슈팅한 자리. 그리고 우리가 기본적으로 목표를 잡았던 여기 음봉의 머리까지 잘 가주었습니다. 자, 네오위즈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못 봐서 너무 아쉬워요. 딱 좋았는데 마이너스에서 시작하고 매물대 딱 지지하고 올랐죠. 그러면 일단은 예, 잡는 겁니다. 예, 보통 예, 양봉으로 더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인데, 아무튼 이제 이 종목도 예, 상승을 마감할 때가 됐다고 보여지고요. 자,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것도 제가 스윙을 저번에 잡았는데, 우리가 이제 예전에 한번 노렸을 때는 여기서 잡고 요걸 먹고 나왔죠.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예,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상에 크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왼쪽에 있는 상한가 머리도 있고 여기 왼쪽에 매물대가 있죠. 예, 여기 부분을 두 번 지지해 주는 걸 보고, 그리고 이 앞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은 걸 보고 제가 예, 이날부터 아마 들고 갔을 겁니다. 이날 들고 가고 여기 무너질 때 팔고 여기 음봉에 잡았을 거예요. 예, 그리고 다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갔는데, 예, 이런 경우에는 중간에 매물을 받았으니까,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으니까 적어도 얘가 상승을 한다면 여기 돌파하는 게 목표가죠. 그렇기 때문에 예, 저는 백이십일 선에 다 팔았습니다. 완전 재수 없고요. 자, 아이오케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분봉 매매를 많이 했죠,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이렇게 앞에 매물이 많죠. 예, 그리고 아까 매물이 많은 자리에서 상한가는 예, 이렇게 장 마감 전에 노리는 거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죠? 장 마감 전에 노리는데, 예, 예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매매하던 데가 어디예요? 여기서 잡고 예, 여기서 팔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파십 분 팔고 제가 다시 잡고 예, 여기 돌파할 때 팔아도 된다고 했죠. 그리고 장마감 전이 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잡고 상한가를 가든 말든 알아서 잘 파십시오 라고 한 겁니다. 예, 결국엔 상한가를 가주지 못했죠. 예, 아쉽게 됐고요. 자, 에이팩트는 두 번째 반도체 대장주로 올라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 자리에서 오른, 올랐고요. 자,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작하자마자 잡았죠. 왜냐하면은 시작하자마자 여기 왼쪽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고 올랐으니까요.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지수 상승 자리죠. 큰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고 큰 상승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놈의 목표가를 최소한 여기까지는 반대, 전 적어도 여기 윗매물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앞불사 반도체 장이었죠. 그러니까 예, 고점 돌파까지 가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지엘치 신소재는 우리가 원하던 목표가인 여기 왼쪽에 있는 갭 메우기까지 잘 가준 겁니다. 예, 여러분들 이런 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이 양봉으로 뽑아 올리고 조정을 주고 또 양봉으로 뽑아 올렸죠. 예, 그렇게 올라가는 지수 예, 공통 슈팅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메이드맥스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돌파 매매 자리였죠. 예, 제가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예, 다 팔아도 된다고 했는데 그렇게 우리가 다 팔았고요. 자, 분봉 매매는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어디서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팔았나요? 그리고 여기서 잡고 여기서 한번 팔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에 매물을 받은 것을 보고 여기서 잡고 예, 매매를 했던 겁니다. 자, 우리가 또 놓친 종목이 있는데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죠, 여러분들. 예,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자리입니다. 예, 간단하고요. 어, 자화전자, 자화전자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overshooting이죠. 예, overshooting이긴 한데 그래도 여기 매물을 받았으니까 여기에 예, 다음 저항선인 여기까지 잘 가준 겁니다, 여러분들. 예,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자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하림. 하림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종목이 얘가 여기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를 지지하고 올랐죠. 근데 이걸 전고점 돌파 매매를 두고 우리가 이 음봉의 머리까지 보통 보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대부분 대부분 여기 여기까지 보는 편입니다. 여기 왼쪽에 양봉의 윗꼬리가 있죠. 근데 얘는 또 overshooting에서 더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장에 지지상승장이라고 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놈은 한 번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내리던 놈은 지지하는 척을 하다가 한 번 더 내리는 경향이 있다고요. 보통 이런 상승에 이제 이런 그 장의 원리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잘 나오는 겁니다.
원래 여기까지 가야 되는 놈이 한 번 더 가주거나, 원래 여기서 지지해줘야 되는 놈이 한 번 더 하락하거나, 그게 바로 지지상승장, 지지하는 장이나 상승하는 장, 느린 장의 기초적인 그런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굉장히 쉬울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제이 콘텐트리도 우리가 열심히 여기서 추세 상승할 때부터 열심히 들고 가고, 그리고 이제 예, 여기 여기를 지지할 때부터 예, 계속 들고 가라고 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갭을 크게 띄우고 음봉으로 무너지죠. 그럴 때는 상승이 마감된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일차적인 상승이 마감된다는 신호기 때문에 내가 들고 있던 종목이 이렇게 잘 어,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다가 갑자기 갭을 띄워서 슈팅을 하거나 이렇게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게 된다면은 항상 이 상승이 마감할 확률이 높다는 걸 인지하고 예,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신다면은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주들이 단기적인 지지선에서 지지를 한 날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재명주를 좀 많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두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노뎁 상 안 갔을 건데 갔을라나? 상 찍혀 있네요. 아, 풀렸죠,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마이너스에서 나오죠. 이 마이너스가 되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면은 여기 음봉의 윗꼬리를 지지하고 양봉으로 오르면은 매매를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은 내가 어, 매집에 비해 덜 가, 덜 간 것 같아 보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버텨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천이백, 아, 삼만 이천칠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예, 조금 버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